예, 제가 한 가지 이제, 예, 소개를 해드리자면 티벳 수행에 예, 툭담 수행이라는 게 있어요. 열반할 때 육체적으로 몸은 죽어가지만 이 미세 의식이 몸속에 남아서 명상 상태를 유지하는 겁니다. 아, 후학이, 어, 그 정도 경지까지 간 건 절대 아니고요. 이게 티벳 불교 중에 겔룩파라고, 어, 있는데 겔룩파의 고승인 뭐 게세 템파, 어, 겔첸 스님인가? 아, 이런 분이 있는데 이 스님이 칠십칠 세에 입적하셨어요. 그런데 이십여 일이 지났는데도 시신이, 어, 부패되지 않고 온기가 남아있는 상태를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을 이제 티벳 불교에서는 예, 툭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여기서 이 툭은 우리의 의식, 우리의 불성을, 어, 의미하고 쉽게 말하자면 영혼이겠죠. 담은, 어, 삼매 상태, 명상 상태를 뜻합니다. 그래서 이 마음자리, 불성자리를 깨달은 수행자들은 죽음에 임해서도 죽어가는 그 순간에서도 의식을 명료하게 유지합니다. 마음의 본성을 계속해서 인지합니다. 이런, 어, 툭담 사례는 이제 한두 건이 아니라 상당히 많이 이 불교학계에, 어, 보고가 되었어요. 우리나라에도 그런 스님들이 많죠. 자탈입망하고 이 돌아가신 스님들. 이천십구 년도 칠월에는 대만에서 활동하던 티벳 불교 겔룩파의 예, 스승 잠파, 어, 가초 스님인가? 어, 이분도 입적한 후에 이십팔 일간 사후에 일어나는 그런 썩는다라든가 부패한다든가 이런 신체적 징후가 없었습니다. 예. 죽은 지, 어, 십일 일째 되는 날에는 이게 대만 국립, 어, 중앙연구원의 그 학자들이 이런 스님의 상태를, 어, 규-, 어, 증명하기 위해서 과학적으로, 어, 살펴봤어요. 산소 포화도 숫자가 팔십육이 나와서 살아있는 사람과 같았고 내부 장기도 분해되지 않았고 혈색과 미온의 체온이 이게 시신에 남아 있었다는 거죠. 이천십이 년도에는, 어, 삼월 달인가요? 까쿠파의 그 고승인 탱아린 린포체가 툭담 상태로 이 자탈입망 하셨습니다. 의식을 초연하게 유지하는 거예요. 이게 툭담은 이 제가 과거 영상에도 얘기를 했지만 족첸 수행을 청취하신 그 스님들이 자신의 삶을 아름답게 종결짓는 모습입니다. 그 모습 자체가 보는 이로 하여금 신심을 일으키는 그 하나의 예, 방편이 되기도 하는 거죠. 나는 이렇게 죽는다. 어, 중생들에게 자랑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 자체로 사람들의 많은 신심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자비심으로 그런 모습을 연출해서 이 중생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진정한 나는 죽지 않는다. 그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몸은 죽지만 내 몸의 그 무엇은 여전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과학적인 증명을 예, 세상, 세상 사람들에게 예, 보여주는 것이죠. 이천십팔 년도에는 티벳, 예, 동부 지역에 낭마파의 그 스님이 있었는데 그 스님도 자탈입망을 하셨어요.
족첸 라마로 알려진 이 스님의 키가 백칠십이었다고 그래요. 입적 일주일 후에는 그 몸이 백칠십에서 사십 센티미터로 몸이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몸이 소인처럼 그대로 작아진 거죠. 이런 현상을 이제 칠체 화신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중점은 이거예요. 진짜 나는 죽지 않는다. 여러분의 진짜 그것은 죽지 않는다. 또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어, 석가모니 부처님처럼 이렇게 잠자는 사자의 자세라고 하는데, 그 잠자는 사자, 사자의 자세로 입적한, 어, 스님입니다. 이분은 이제 이천십구 년에 입적하신 분이죠. 이분 역시 족첸 수행을 하신 분입니다. 그러나, 어, 대부분의 우리 범부 중생들은 명료하게 자신을 인지하지 못한 상태로 의식을 잃어버리면서 혼침 상태로, 어, 이 세계에서 저 세계로 건너갑니다. 몸과 영혼이 굉장히 끈끈하게 본드처럼 붙어있어서 분리되기가 어려, 어려워요. 예. 분리되는 그 순간 고통이 많이 따르죠. 게다가 억울하게 죽거나 마음에 한을 품고 죽거나 하면은 자기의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저 세계로 건너가지 못하고 흔히 말하는 이제 원기가 된다고 그러죠. 그래서, 아, 죽음에 당하지 말고 죽음을 맞이하는 죽음이 되려면 우리 모두 죽음에 대한 준비가 있어야 됩니다. 예. 우리는 대개 죽어갈 때 집착이 일어납니다. 몸을 자연스럽게 내맡기지 않습니다. 왜냐? 평생 집착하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어쩌면 그것은 마음의 습관적인 흔한 반응 중에 하나라는 거죠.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게다가 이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모든 것을, 나의 가족, 내가 이룬 모든 것, 이 세상의 모든 삶을 가져간다고 우리가 여기기 때문에 뭔가 허무해지죠. 다 잃어버린 듯한 느낌도 들고 뭔가 마음속이 편안하지 못합니다. 더 살고 싶어하는 욕망이 자연스럽게 일어나요. 그래서, 어, 대개의 경우는 이 죽음과 싸우기 시작합니다. 물론, 어, 여러분들이 정말 죽어갈 때는 의식을 잃어버리고 뭐 인공호흡기를 달고 있거나 중환자실에 있을 수 있겠죠. 대부분 그렇죠. 예. 간간히 의식은 돌아오겠지만은 혼침 속에 흐리멍텅하게 이렇게 갑니다. 그런데 그때는 이미 늦다는 거예요. 소승이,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함께 공부하자는 거죠. 평상시 죽음에 대한 공부를 우리가 해야 됩니다. 죽음에 대한 준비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대개 보면은 내가 죽기 전에 보면은 내 삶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말기암의 환자도 의식이 반짝하고 돌아올 때가 있잖아요. 그 전에 하면 좋겠지만 그럴 때 모든 것을, 어, 내려놓아야 됩니다. 의식적으로 내 몸과 마음의 집착들을 다 내맡기고 죽음에 저항하지 않아야 합니다. 모든 것을 내맡겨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죽음을 통해서 평상시 이런 말을 하십시오. 예. 또 평상시 이런 생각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가져가라, 이것은 내가 아니다. 이 몸을 가져가고 이 마음을 가져가라. 이 자아, 이 에고를 가져가라.
나는 그것이 아니다. 몸도 마음도 내가 아니다. 예. 그래서 죽음의 기술 가장 어, 첫 번째는 예, 저항하지 않으며 모든 것을 내맡기는 상태. 이것을 평상시에 우리가 훈련한다는 거죠. 부처님은 열반하실 때 세 가지를 시행하셨다고 그래서, 그러셨어요. 먼저 이 몸을 내맡기셨습니다. 이 몸은 어, 자연이 준 것이고, 그래서 자연에게 감사하고 의식적으로 몸을 내맡기셨어요. 몸을 자연에게 되돌려주는 거죠. 몸은 나를 깨달음으로 이끌어 주었고 삶을 살아가는데 훌륭한 수단이 되었죠. 그러니까 이 몸이 있음으로 해서 이 삶을 누릴 수가 있었고, 이 생에서 많은 것들을 이 몸을 통해서 경험하고 체험해 주게 했습니다. 얼마나 이 몸에 고맙고 감사한 일입니까? 이 몸을 그동안 잘 쌓았다는 거죠. 그래서 죽어갈 때 몸에게 감사를 표하는 겁니다. 이제 때가 됐으니 우리 역시도, 나 역시도 아, 이제 죽어가는구나. 그래서 감사한 마음을 갖는 거예요. 이 몸에게 감사를 표해야 됩니다. 그동안 잘 써왔다고 감사의 기도를 올리는 겁니다. 절대 여러분 슬픈 일이 아닙니다. 의식적으로 그렇게 평상시에도 이 몸을 잘 쓰고 이 몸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십시오. 부처님이 이 몸을 내맡겼을 때 그의 몸 주위에서는 이제 강체가 일어났다고 전했죠. 이것은 칠체 화신의 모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두 번째, 이 부처님은 마음을 내맡기셨습니다. 시타라트라는 이 몸에 거주한 연기적 자아를 내맡기셨습니다. 이게 부처님의 에고, 부처님의 마음은 평등 성지가 되셨기 때문에 에고의 불순물이 남아있지 않은 순수 그 자체셨습니다. 예. 그리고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이 자하, 자아를 내맡기셨다고 합니다. 일종 이건 이 자아를 내맡겼다는 말은 이제 안전한 내맡김이죠. 예. 이것을 이제 마하 파리 니르바나 혹은 마하 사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연이 준 모든 것을 죽음에게 되돌려주고 몸도 되돌려주고 마음도 되돌려주고 자아라고 하는 그, 그것도 하나의 그 상도 남기지 않고 모든 것을 되돌려주는 거, 내맡긴 거죠. 이렇게 내맡김의 상태에 있는 것, 이것이 죽음에 대처하는 방법이다. 두 번째, 우리의 본래 면목은 마음도 아니고 물질도 아님을 자각하는 겁니다. 이 몸은 내가 아니며 이 마음 또한 내가 아닙니다. 이 본래 면목은 그 어떤 것으로도 정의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굳이 말하자면 현존이자 실제이며 스스로 그러한 것으로 원인 없이 존재하는 그 무엇이다. 그리고 마음과 물질은 그것의 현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그 진짜는 죽지 않는다는 것. 다만 이것이 이제 시공간에 나타날 때 마음을 형성하고 물질을 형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갖 인연을 업에 따라서 형성하는 거죠.
세 번째, 예, 주시하는 자, 죽어갈 때 주시하는 자, 지켜보는 자로 남는 겁니다. 이 세상에도 집착하지 않고 어, 죽고 나서 다른 세상에도 어, 집착하지 않는 마음의 상태, 모든 것을 내맡기는 그 속에서 주시하는 자, 지켜보는 자로 있는 겁니다. 이것이 이제 중도에 머무는 죽음이다. 어, 이런 말이 있죠. 예, 범부는 예, 사바세계에 집착하고 수행자는 열반 혹은 뭐 해탈, 어, 어, 이런 거 깨달음에 어, 집착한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범불은 이 세계에 집착하고 수행자는 이 세계를 벗어난 저 세계에 집착한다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 세계나 저 세계나 내가 어디를 가든, 예를 들자면 여러분, 어, 여러분들이 어, 평소에 정말 아미타 기도를 많이 해가지고 아미타 부처님이 세우신 극락세계에 올라갔다고 칩시다. 아니면 내 마음대로 모든 것이 창조되는 타하 제자천이라는 이 천상에 갔다고 쳐요. 굉장히 인간 세계보다는 굉장히 좋은 세계고 아름다운 세계죠. 그런데 여러분, 지상이든 천상이든 세계라는 것이 있잖아요. 세계는 여전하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천상 세계가 어, 이 사바 세계, 인간 세계보다 다른 점은 환경이 좋다는 거죠. 예. 그것 외에 존재와 세계가 있는 한 여러분 거기에는 뭐가 있을까요? 항상 주시자가 있습니다. 내면에 내가 있습니다. 그것은 여전합니다. 달라질 것이 없어요. 즉 다시 말하면 내가 어디를 가든 어느 세계를 가든 여러분의 중심은 그대로라는 것이죠. 여여하다는 것입니다. 지옥들을 가든 축생도를 가든 그것은 여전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주를 있게 하는 제일 원인, 어, 스스로 그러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 무엇으로도 파괴할 수가 없습니다. 그걸 일으켜서 이제 금강석, 금강체라고 하는 거죠. 제일 원인은 어, 아무 이유나 목적 없이 그냥 있는 겁니다. 그것이 우주를 만들고 모든 부처와 제불, 보살, 뭐 하늘과 땅, 천지지강, 산하대지, 모든 생물과 모든 동물의 모습으로 그 제일 원인이 변한 겁니다. 그래서 이 세계는 여러분이 만들어 놓은 여러분을 위해 존재하는 세계이다. 예. 왜냐하면 여러분이 그 제일 원인이거든요. 여러분은 이 모든 것들의 주인입니다. 예. 소승의 이 말을 여러분들 지금 아직은 좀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어도 우리가 공부를 깊이 하다 보면은 저 사람이 나이고 폐지 줍는 구부정한 노인이 나이고 저 나무와 땅과 별과 바람조차도 모두 나와 같다는 것을 알게 돼요. 예. 모두 제일 원인 그것으로 존재하는 것이거든요. 다만 예, 모습들을 달리한 내가 펼쳐진 거예요. 이 깨달음이 곧 동체대비의 예, 정신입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